계속 이런 분 데리고 해야 됩니까? <laughs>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오!
오, 이거 구독자 이천 명을 보유한 정인정신 채널의 다마고치님 아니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동안 안 나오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다마고치 안 나오냐 이랬는데 왜 안 나왔었죠?
제가 여기 밴드 보이죠? 절대 싸워서 이제 밴드를 붙인 건 아니고 작은 사고가 있어서 다치기도 했고 어깨 쪽이나 팔 쪽에도 살짝 부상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볼링을 못 치고 쳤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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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이렇게 우울한 소식 뒤에 좋은 소식이 한 개 있습니다.
네. 뭔데요?
다마고치님께 선물이 하나 있어요. 눈 한 번만 감아보시겠어요?
네. 아, 뒤돌아 있을게요.
네, 뒤돌아 있어 주세요.
이제 실눈 뜰 수도 있으니까.
네. 두두두두두두두. 뒤를 한번 돌아주세요.
어, 뭐예요? 우와, 이거 무거운데 이거.
네. 우리 다마고치님을 위해 신상 볼링공입니다.
근데 이거 내가 써도 되는 건가?
네, 우리 또 감사하게도 엠케이 트레이딩에서 우리 다마고치님을 위해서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트라스 십삼 파운드입니다.
음, 음, 롤러코스터 이름 같다.
맞다, 맞아, 맞아.
음, 어, 맞아.
아틀란틱스?
약간 그런 느낌.
에, 아마 강력하다는 뭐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바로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저 이쁘게 나오죠?
네. 코치님이 안 오셨습니다. <laughs> 이건 코치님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코치님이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십오 기 케이피비에이 소속 사모테크 김혜민 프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아틀라스라는 신형 볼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마찰이 좀 많이 좋다고 들었어요.
오... 어...
제가 뭐 사용해보진 않았으니까 보기에는 좋아 보였다.
어...
뭐 안 좋은 볼이 어디겠습니까? 다 선수 문제지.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다마고치가 부상에서 어떻게 보면 복귀라면서 처음 뚫는 볼인데, 오늘 컨텐츠 주제가 여성분들이 지공을 할 때 있어서 손에 약간 부담을 덜 주면서 약간 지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네네네. 네. 음.
라는 궁금증에 만들게 된 컨텐츠입니다.
어. 사람마다 유연성도 다 차이가 있고 근력이라는 것도 차이가 있고 손가락 길이도 차이가 있고 손바닥이 넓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손가락이 긴 사람도 있고 우리 다마고치처럼 손가락이 얇은 그런, 왜냐면 왜냐면 레이디 사이즈라고 더 작은 사이즈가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 레이디까지 구비하는 경우 잘 없어요. 프로 샵이 정말 진짜 엄청 크지 않은 이상은 보통은 이제 테이핑을 하라고 권장을 많이 하죠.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은 손톱이 많이 깨지니까 테이핑을 하는 방법으로 일단은 손가락 얇은 건 해결이 되지만 이제 피치나 이제 이런 거는 사용하는 아대, 뭐 구력, 자기가 얼만큼 하겠다는 의지 개인 편차가 너무 심해요. 판단하는 기준도 지공사분마다 좀 다르고 본인이 생각하는 기준하고 좀 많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볼 치시는 거를 좀 보고 객관적으로 파운드로 많이 조절하죠. 저는 피치보다는 파운드로. 놓치는 경우는 대부분 무거워서예요. 어찌됐든 이제 그런 쪽에서 많이 좀 좌지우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많은 요소가 있었는데 키가 작고 정희처럼 약간 힘이 없는 사람이라면은 프로샵에 갔을 때 뭐라고 말해야 지금 코치님이 해주는 지공처럼 할 수가 있을까요?
네.
정인아, 너 그 공 어디서 난 거야?
응? 요즘 엠지세대들도 안다던 핫한 방법으로 새 공도 사고 볼링화도 새 걸로 바꿨거든요.
뭔데? 나도 알려줘. 아, 나도 바꿀래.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놔두면은 칠십칠만 원까지 손해인 거 다들 아셨나요?
온라인 대리점에 전화 한 통이면 최대 칠십칠만 원까지 당일 설치 그리고 정산받을 수 있습니다. 쓰던 요금제 그대로 쓰고 새 제품까지 받고 지원금까지 받는다고 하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못 믿겠다고요? 음, 아정당에서는 가능합니다. 매달 만 명 이상 신규 가입하는 국내 가입자 수 독보적 일 위 대리점, 누적 후기가 이만 개가 넘는다고요?
알뜰폰도 전화 한 통이면 쓰던 번호 그대로 즉시 개통 가능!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밤 열 시까지 운영을 하니까 편한 시간대 아무 때나 전화해보세요.
이 영상을 보시고 십칠만 구독자인 아정당 유튜브 구독만 하셔도 백만 원 상당의 최신형 휴대폰 증정 이벤트도 있으니
꼭 구독 잊지 말고 이벤트 참여하셔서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아정당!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솔직한 게 최고 좋아요. 힘 없으면 없다고 딱 얘기하고 무겁, 무겁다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괜찮다, 어, 무조건 맞아요, 무조건 빠져요, 뭐 이러면 안 돼요. 자기가 원하는 거, 그리고 자기 스펙, 그러니까 자기 몸에 대한 거, 아니면 긴장 상태, 아니면 넘어진 적이 있으면 넘어진 적이 있다라고 창피해하지 마시고 다 얘기해 주시면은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겠죠? 꿀팁입니다.
어, 코치님은 여성분들이 오셨을 때 딱 봐도 힘이 없어요. 그럼 그런 분들한테 어떻게 지공을 해주시는 편이세요?
일단 들 수 있는 파운드 몇 파운드 생각하냐고 물어보죠. 첫 볼이면. 주변에서 뭐 어차피 들을 거 십사 들으래요. 그것보다 단계가 중요해요. 사백삼십 그램밖에 안 되는 한 파운드의 차이를 본인이 느끼는 게 중요해요.
음.
어...
네, 어차피 십삼, 십사 들 거니까 십삼, 십사 뚫어가 아니라 팔 파운드를 드는데 볼링을 좀 더 재밌게 치고 정확하게 칠 수 있게끔 뭐 십 파운드나 구 파운드로 시작을 하고 또 한 일, 이 파운드 또 올리고 그렇게 단계별로 올라가시는 거를 많이 추천드리고, 만약에 볼링공을 뚫으신 분이시다 말씀은 드리죠. 무거운 것 같습니다.
음.
가벼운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은 드리죠. 근데 이제 본인 의지가 그렇다고 하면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분들은 선수가 아니라 취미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본인이 싫으면 할 수 없어요. 다만 이거 부상이 올 수 있습니다 라고만 말씀을 드리죠.
근데 그래도 하시는 분들은 하세요. <laughs> 면허 땄다고 자동차부터 살 수 없는 것처럼 팔 파운드도 못 들 정도면 저는 무조건 볼링화부터. 네.
음, 오늘 레이아웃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음.
오늘 레이아웃은 원래 정인 씨가 할 때 제가 피에스에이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사와 이분의 일에 사 인치에 삼과 사분의 일입니다. 정인 씨가 이제 예전에는 엄지 위로 트랙이 엄청 지나갔죠. 근데 지금은 거의 이불 덮어주면 볼링공이 잘 정도로 트랙이 아주 멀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그거에 맞춰서 하고 있겠는데, 솔직히 피에이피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내가 정확하게 투구를 연속적으로 할 수 없으면 의미가 거의 크게 없어요. 그리고 피에이피에 너무 목을 맬 필요도 없어요. 일정하게 내가 만들어낼 수 있어야지, 내가 샷이 달라지면 피에이피는 또 바뀌어요. 살짝살짝. 그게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목을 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영상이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또 말하다 보니까 또 이게 스트레스가 확 와갖고 그 영상이 나가니까 이제 볼을 들고 오셔서 피에이피를 재달라고 하는데 칠 때마다 달라. <laughs> 이렇게 붙여주는데 계속 달라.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네, 이거는 기준이니까 너무 목을 매지 않도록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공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혹시 아직도 정인정신 구독 안 한 거 아니죠? 구독하세요.
드디어 다마고치의 볼링공이 완성된 건가요?
네.
오, 기대가 되나요?
너무 기대돼요. 지금 엄태만 붙이면은 잡아볼 수 있는 순간이 오거든요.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당겨주고. 진짜 너무 멋있다.
우리가 오랜만에 쇠볼, 강력한 볼로다가.
넣어보세요.
오!
괜찮나요?
어, 엄지 그거 테이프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살짝.
원래 붙였잖아요.
아, 맞네요. <laughs> 지금. 아, 네, 안 붙인 거구나.
네네.
아, 네, 좋아요.
계속 이런 분 데리고 해야 됩니까? <laughs> 아까 그거 영상 안 들어갔죠? 손 넣어보라고 그랬더니 오른손 넣어갖고 엄지 작아, 엄지 커가지고 그거 덤 다시 뚫은 거.
맞아요.
와, 어떤 사람이 그랬길래 진짜 여러분
네.
내가 신경 못 쓴 내 잘못이긴 한데, 아 진짜 깜짝 놀랐는데 손이 이렇게 넣었다 빼는데 엄지가 너무 커갖고 깜짝 놀랐네.
조심하셔야 돼요.
어 뭐야? 그리고 다시 뚫었는데 아니 똑같은 사이즈인데 왜 그러지? 그러면서 했는데 오른손이 자꾸 튀어나오네.
어, 왼손을 넣으셔야 되는데.
아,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
오른손잡이인지 왼손잡이인지 확실하게 구별하셔야죠.
아, 갖고 가 빨리 쳐요.
지금 뒤에 계시지만 우리 항상 감사한 코치님께 영상 편지 한번 찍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이렇게 영광의 새 볼을 뚫어주신 저희 코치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거짓말 하려니까 막 말이 안 나오지.
<laughs> 어, 비록 어, 지금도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지만 이렇게 또 코치님이 없으셨다면 제가 이런 쇠볼을 던져볼 수 있는 기회가 어떻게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달드리면서 오늘 이 볼 열심히 굴려서 연습 제대로 한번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볼 준 건 엠케이 아니에요? <laughs>
엠케이 볼링에게도 영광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마고치님 드디어 볼링장에 왔습니다.
네.
아구힘이 약한 분들에게 약간 좋게 지공을 한번 해봤는데 한번 공을 들어봐 주세요. 뭐가 다른지.
어, 뭔가 들었을 때 좀 더 가벼워진 느낌이랄까요? 딱 이렇게 뭔가 편해진 느낌?
알겠습니다. 한번 쳐볼게요.
까지 제가 써본 볼 중에 그래도 좀 강한 볼인 것 같아서 저 같은 스핀이 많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강추하는 볼인 것 같습니다.